저희가 칼이 예전에 굉장히 잘 들고 좋은 칼들이 있었대요. 그러다가 조금 이상한 칼이 솔직히 나왔다가 이렇게 스테인레스 일체형으로 해서 한번 나왔어요. 산도쿠 나이프, 뭐 마스터 나이프를 해서 여러 번 나왔었는데 제가 이거 집에서 쓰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옆에 이음새가 없으니까 너무 깔끔하고 통 스테인레스고 많이 무겁지 않아요. 그립감도 좋고 해서 굉장히 저는 지금 잘 쓰고 있었거든요. 들기도 되게 잘 들고. 근데 이게 조금 더 진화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예전에 이게 일반 식도였어요. 길이가 긴 편은 아니었죠. 그래서 자, 이렇게 길이가 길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laughs> 그리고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날렵하게 날씬하게 생겼어요. 기존의 칼보다 길이가 확실히 길어졌죠. 그래서 저희 집에도 요 칼 말고 사실은 식도 말고 다른 그냥 보통 도루코 칼 같은 것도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사실은 여기 조금 길이가 짧았어요. 그래도 뭐 불만 없이 잘 쓰고 있었는데 얘는 확실히 길이가 길어져서 조금 길이가 더 길고 식재료를 더 많이 썰고 싶어 하시고 하신 분들 좋을 것 같고, 여기 손잡이가 옛날에 좀 동그랗게 마무리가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요 앞에 <laughs> 요 앞에를 조금 더 한번 사선으로 깎아놨어요. 그래서 잡으니까 여기가 저는 뭐 이렇게도 좀 잡거든요. 여기가 손을 딱 잡기가 굉장히 편해졌네요. 얘는 이렇게 딱 잡는 것 따라 칼 따라서 손이 이렇게 되는데 얘는 여기 앞에를 깎아놓질 않아서 동그래서 이렇게 손이 이렇게 되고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옆에를 깎아놔서 대각선으로 딱 하니까 여기를 잡는 느낌이 또 다르네요. 그래서 확실히 좀 더 인체공학적으로 바뀐 것 같고요. 여기 스테인레스 재질이 독일 겁니다. Made in Germany라고 <laughs> 엄청 책에도 강조가 되어 있어요. 저희 보통 칼하면 잘, 칼 뭐 뿐만이겠습니까? 주방용품 하면 독일 알아주잖아요. 그래서 독일, Germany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게 되어 있고, 요 칼을 사실 경우에 요 다용도 나이프를 드린답니다. 아이고, 보통 우리 이렇게 톱니 있는 칼 <laughs> 앞에서 칼 들고 이러고 있어서 좀 그런데 이 톱니가 있습니다. 톱니 있는 칼 보면 빵칼, 고기칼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다용도 나이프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여기 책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토마토나 레몬 등의 껍질 과채류를 절삭하는, 이렇게 그림으로는 자, 요거는 이제 육류나 요렇게 다른 거 자르시고 요걸로는 과일 같은 거 자르시라, 요렇게 야채 같은 거 자르시라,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요 나이프를 식도를 사시면 요거 마스터 나이프 다용도 나이프를 드립니다. 그래서 요게 12만 원인데 멤버가 해서 10만 8천 원이고 8만 5천 원짜리 나이프를 드려요. 요번에 또 좋아진 게 요렇게 칼집이 있습니다. 아유, 칼집 끼우고 편안하게 할게요. 이렇게 칼집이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또 이 미니 칼이 탐나신다. 그러시면 이제 만약에 요것도 그쵸. 만약 이 나이프만 원하시면 나이프 하시고 이 다용도 나이프만 원하시면 그렇게 판매를 할게요. 할인으로 해서 계산하면 되니까 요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으시지만 제가 보기에는 칼은 다 되게 칼 없는 댁은 없으실 거 아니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칼을 이제 뭐 원하시는 그 사이즈로만 필요하실 수 있으시니까 나눠서 판매할 테니까 만약에 필요한 게 한 가지만 필요하신 말씀해 주세요. 예. 그쵸. 칼집 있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은 칼 쓰면 맞아요. 좋은 칼 써야 확실히 손목도 안 아프고 편한 건 맞아요. 음식 재료도 잘 잘리고 좋은 칼 쓰셔야 되는 건 제가 더 말씀 안 드려도 워낙 잘 아실 것 같아서. 그래서 예전에 이 과도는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보면서 손잡이는 이런데 칼은 좀 작다, 귀엽다. 근데 이것도 너무 좋아서 저는 귀여워서 나오자마자 썼었거든요. 이 미니 과도래요. 봤더니 미니 과도인 거예요. 과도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과도가 따로 있었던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게 미니 과도였던 거예요. 그래서 요만하게 확실히 미니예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쌍칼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일반 과도 사시면 미니 과도를 드려요. 아까 캠핑 이런 것도 말씀을 드렸지만 밖에 나가실 일 있으실 때 이렇게 칼집이 있으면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안전하게 가지고 나가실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사실 집에서 진짜 귀찮을 때 아까 제가 뭐 햄 같은 얘기 드렸는데 저희는 가끔 햄도 구워 먹고 해요. <laughs> 근데 그거 할 때 큰 칼 꺼내기 싫어서 사실은 저는 요 작은 칼로도 썰거든요. 요거만 해도 썰만 했어요. 근데 조금 짧긴 하잖아요. 근데 이 과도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꽤 길어서 진짜 그 외국 보면은 굉장히 칼을 작은 거 쓰잖아요. 우리나라는 긴 거 쓰는데 이렇게 요만한 걸로 다 요리하던데, 그래서 요런 칼이면 과도 아니고 다른 식재료 정리하시는데도 쓰시기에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요거는 과도를 사시면 미니 과도를 드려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괜찮아요. 오히려 요게 구성이 가격이 괜찮아요. 예. 명품도 작아진다고 해서 싸지지 않는 것처럼 오히려 비싼 것처럼 요게 과도가 82,000원이거든요. 근데 멤버가에서 73,800원인데 이 과도가 80,000원이에요. 80,000원짜리 과도로 드립니다. 82,000원짜리 과도 사시면 73,800원인데 내시는 돈보다 더 비싼 과도를 드리니까 요번에 이렇게 과도 같은 거, 이렇게 과도 아니고 일반 칼로도 쓰실 수 있는 좀 길쭉한 과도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쵸? 과도를 더 많이 쓰신, 저도 생각보다 <laughs> 그냥 편안하게 쓸 때 그냥 요거 꺼내서 팍팍팍팍 되게 잘 썼거든요. 그러니까 꼭 과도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쓰시는 칼로 과도로 쓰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중금속 없이 손잡이 일체형이라 위생적으로 맞습니다. 요번에가 확실히 칼집도 있고 딱 독일 스테인리스이고 이렇게 일체형이라 여기에 떼김 없이 깨끗하고, 지금까지 나온 칼 중에선 가장 <laughs> 괜찮게 나온 게 아닌가. 저희 사실 중식도랑 이런 것도 엄청 좋았어요. 근데 참 중식도라 이런 거를 세트로 많이 끼워가지고 판매하기도 하고, 중식도 잘 쓰시는 분들은 되게 잘 쓰시고 저도 집에서 가끔 쓰는데 좀 무서워하셨는데 이렇게 긴 모양의 일체형의 독일 스테인레스 식도가 나와서 아주 좋네요. 그래서 칼도 이렇게 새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laughs> 칼집도 있고요. 좋고 가격도 사시면 하나 더 드리고 하는 구성이라 가격면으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칼도 오랜만에 마스터 셰프 나이프라고 해서 독일 스테인레스로 해서 1+1 개념으로 해서 큰 거 사시면 작은 거 드리는 걸로 해서 칼 세트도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까지 보여드렸습니다.